함수가 일 대일 대응인지 알아보시오. 일 대일 대응이 뭐였지? 일 대일 대응이란 일 대일 대응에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돼. 우선 첫 번째로 일 대일 함수여야 돼. 일 대일 함수이면서 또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돼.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. 그러면 첫 번째, 자, x가 일, 이, 삼이고 y가 일, 삼, 오, 칠이고 x에서 y로 가는 함수 f야. 그리고 대응 규칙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요 일은 어디로 가야 돼? 일은 여기다가 일 대입해보면 일은 일로 가고 이는 삼으로 가고 삼은 오로 가고, 그러면 얘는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? 없지. 왜냐면 공역은, 공역이 지금 뭐야? 공역이 일, 삼, 오, 칠이야. 그런데 치역이 어때? 치역이 지금 일, 삼, 오밖에 안 돼. 공역과 치역이 다르니까 얘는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할 수 없다. 일 대일 함수는 되지. 일 대일 함수는 돼. 근데 일 대일 대응은 안 돼. 자, 두 번째 문제. 마이너스 이, 영, 이에서 y 마이너스 일, 삼으로 가는 함수인데 대응 규칙은 이렇게 돼. 자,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으로 가는 거야. 그러면 자, 마이너스 이는 어디로 가지? 마이너스 이는 제곱하면 사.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로 가고, 영은 삼으로 가고, 이는 마이너스 일로 가네. 그러면 이거 일 대일 함수가 아니지. 얘는 일 대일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일 대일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도 당연히 안 되는 거야. 그 다음 세 번째. 자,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에서 일, 이, 삼으로 가는데, 자, 절대값 x 플러스 일로 가. 자, 절대값 x 플러스 일이면 얘는 삼으로 가고, 자, 얘는 이로 가고, 얘는 일로 가네. 그러면 이거 일 대일 함수도 되고 이것도 되고 공역과 치역도 같고, 그러니까 얘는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할 수가 있다.